Oh yeah.
어, 녹았다.
와, 나 미포 궁 맞아 죽었어. 뺏길 줄은 몰랐다. 씨, 다 밴당하고.
아, 근데 이게 진짜 모데 뺏은 게 신의 한 수다.
레전드네 진짜? 와 진짜 진짜 개신의 한 수인데 진짜?
망했다.
아니야, 내가 던져서 졌어, 이거.
아.
까비 까비.
음.
괜찮아. 우리 아직 두 판 남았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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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아직 두 판 남았어.
원래 패승이 더 멋있는 법.
아쉬워요.
붙는 중.
조이 내려간다. 나 이거 밀고 바로
여기,
캐틀, 캐틀,
붙어줄게.
여기, 여기, 여기,
캐틀.
캐틀, 캐틀 노플.
여기, 캐틀, 캐틀, 그 넘어간다. 나이스, 못 넘어갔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나 붙어줄게.
Good.
여기까지 붙어주라. 예지 언니.
어, 나 붙어줄게, 붙어줄게.
아, 나 붙는 중. 근데 나 마나 없어. 이거 마이구미 먹어야 돼. 이거 아리가 붙어줘, 먼저.
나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나 일단 붙는 중. 어, 이거 룰루.
롤로, 롤로.
어, 잡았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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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갱플랭크 궁 있어. 갱플랭크 궁 있어.
아.
나 이거 미드 한 받아줄게.
미드 한번 보자.
이거 미드에 지금 전령 쓰려 하거든?
미드 한번 보자.
나도 올라가는 중.
나도 올라가는 중.
나도 붙는 중.
나 올라가는 중.
미드 한번 보자.
야, 야, 싸먹어,
가자, 가자.
싸먹어볼래?
싸먹자, 싸먹자,
싸먹자, 싸먹자, 싸먹자.
싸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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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먹어,
싸먹자.
할 생각.
싸먹어.
오케이, 이제 수면 빠졌다. 나 이거
쭉
플래시 빠짐.
걸어볼게.
가봐, 쭉 가봐, 쭉 가봐.
쭉 가도 돼?
오케이. 갈게.
어.
나
여기.
이거 잡자.
들어갈게.
쭉 가도 돼, 쭉 가도 돼. 아리 쭉 가도 돼.
이거, 이거 개피, 개피, 개피.
나 삼 초, 이 초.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저거까지! 야, 나이스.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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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mid? Mid, mid?
이거 바로 가야 돼.
Mid push하고 bottom 가야 돼, bottom 가야 돼.
나 내가 텔 탈게.
이거 아리는, 아리는 텔
Bottom 내가 텔 탈게.
어, 이거 텔타, 텔타, 텔타.
Bottom 내가 텔 탈게.
나이스.
조이 여기 아래. 나, 나도 간다. <clears throat>
이거 나 죽어, 나 죽어.
나, 나 전장 이탈.
그냥 버려.
나 전장 이탈.
아이고, 갱플궁.
어어어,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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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괜찮, 괜찮.
아, 이거 아마 전령 쓰려고 할 거야, 미드에.
어, 뭐, 이거 뭐뭐
어, 야,
이거 뭐야?
노플이야, 뭐뭐 노플이야, 언니.
아무무, 아무무 노플, 아무무 노플.
아무무 노플.
나, 나 이거 없어? 나 없어? 빨리 잡아야 돼. 조이 간다. 나 없어? 사 대 삼.
나도, 나도 텔 탔어.
나 이제 붙어.
잡았어,
나
그,
잡았어.
야, 이거
이제 붙어.
나 졸음, 나 졸음.
계속 가도 되지 않냐?
언니 궁 썼어?
어, 나 궁 썼어.
어,
근데 그냥
괜찮아, 괜찮아.
어딨어?
붙는 중.
뺄게. 여기 있어.
어, 빠져도 돼, 빠져도 돼.
뺄게, 뺄게.
어?
이거 근데 top 밀린다. 이러면.
나 레드 먹을 시간 있나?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어, 여기 집 간다.
어?
야, 플래시하고 걸어봐.
여기 뭐뭐, 여기 뭐뭐.
플래시하고 걸어봐.
잠깐만, 나 궁킴.
야, 야, 상대 노플.
네.
오케이.
오케이.
야, 이거 잡을 수 있다.
지금 십일은 이쪽 봐줘. 오케이, 오케이. 우리 이쪽 그냥 먹자. 어?
음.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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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이것도?
어, 이거 갱플?
붙는 중.
갱플?
갱플? 슬로우 계속 묻히는 중.
여기로 오는 거 봐도 돼?
붙는 중. 미니언
못 잡나?
오케이, 까비.
여기까지, 여기까지.
깔고 갈게.
아니,
여기까지.
이거 아무무.
아무무 가는 중.
어?
어. 야, 저건, 저건 안 돼, 저건 안 돼.
아, 나 플로 뺄게. 아, 이거 모자 궁 없지 않아?
나 궁 없어.
이거, 어떻게, 어떻게?
우리 살짝 싸먹는 그림인데?
어, 나, 나, 나 수면 걸렸다. 어, 나이스.
안 걸려, 안 걸려.
야, 주자,
아, 안 되겠다.
나 이거 돌게.
주자, 주자, 주자,
안 돼,
나 돌게.
주자.
오케이, 줘?
아니야, 나
안 돼, 안 돼.
줘, 줘, 줘?
돌, 나 이거.
아이고, 야, 나 가시 밟았어.
괜찮아?
그냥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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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아, 오케이, 오케이.
아리 뺄 수 있어?
응, 뺄 수 있어.
아무무 노플이야.
야, 이거 top 깨러 갈래? 탑 일 차, top 일 차.
어, 지금 딱 가면 좋아. 아리가
나 그럼 mid
top 깨자. 기다려봐.
mid 받아.
갈게.
내가 여기 시야 볼게.
어, 나 mid 갈게.
걸어도
시야 지워줘.
이 룰루.
돼, 소연아?
오케이, 걸었어, 걸었어.
오케이, 우리 다 가는 중. 상대도 온다?
여기 모모.
오케이.
Nice.
Nice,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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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캐틀 올라감. 이제
Nice.
이거 top 밀자, 타워 밀자.
캐틀 올라감.
Top 밀자. 응.
아.
이거 dive 봐도 돼?
Dive 봐도 맞, 어, 여기 걸렸다, 걸렸다, 걸렸다.
캐틀 있어, 캐틀 여기.
이거 잡을 수 있어.
오케이, 오케이.
여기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Nice.
Nice.
괜찮아. 응.
이거 나 minion 끌고 올게. 좀만 사려.
이거 우리 바론 갈래?
나 mid 다시 갈게.
어, 바로?
야, 바로 가자, 바로 가자.
그래, 그래.
치자, 치자.
그래, 그래.
오케이.
여기 위에, 위에 조이 조심해야 돼.
강타는?
강타 있어.
어, 그 아리가 그쪽 봐줘.
어, 내가 여기 시야 볼게.
음.
저 안에 ward 치지 마, 저거. 그냥 냅둬.
어, 그 와드 치지 마.
음.
나도 같이 봐줄.
모르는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거 알 수도 있는데,
아는데 그냥 줄 거야.
걸 수도 있어.
그냥 뭐 주는 걸 수도 있어, 그냥.
아, 그래? 어, 알았어.
나 피 너무 없다.
어, 조이 볼게.
이 조이.
어, 온다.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텔 탄다.
먹었어. 빠져, 빠져, 빠져.
위로 빠져, 위로 빠져.
오케이, 빠질게.
위로 빠져, 위로 빠져.
위로 빠질게.
위로 빠져, 위로 빠져.
위로 빠져. 조이 쪽으로 빠져.
이거 조이 봐도 돼?
이거 돌게,
위로
조이 쪽으로, 조이
돌게, 돌게,
빠지면서.
쪽으로, 조이 쪽으로.
돌게, 돌게.
조이 보자.
어, 조이 봐. 야, 이거
Nice.
Nice.
계속하면 죽지 않을까? 다
아니야, 아니야.
어,
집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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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이러고 빼야
가자, 집 가자.
집, 집.
돼. 집, 집, 집.
집 찍어, 집
집 귀환해, 귀환해,
우리 mid 나가야
찍어, 집 찍어.
귀환해.
돼. Mid로 붙어줘.
우리 일삼일 하면 안 돼.
야, 나 이거 처먹고 바로 집 가서 테, 코어 뽑아올게, 코어 뽑.
어.
일삼일 하면 안 돼.
금방 올게.
아리 mid 붙어줘야 돼.
어.
음, 아, 집 간다길래.
이거 객관고 먹자. Nice.
야, 야, 이거 top 둘, top 둘, top 둘, top 둘.
오케이, 오케이.
Top 쭉 빼, top 쭉 빼.
오케이.
어, 쭉 빼. Top 셋.
나 그럼 이거 이 차 갈게, 그냥 이대로 끌고.
빼. 어, 이거 우리 bottom 이 차 두드리자.
어. 응.
모데 괜찮아, 모데 죽어도 돼.
아니, 어, 나 죽, 죽을게, 그냥.
괜찮아, 괜찮아.
음. 이거,
괜찮아, 괜찮아.
야, 살겠는데, 잘하면?
이거 십일은 그냥 mid, mid. 십일은 mid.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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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야, 못 살아. 근데 시간은 오지게 끌고 있어.
가비, 가비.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Nice, nice. 너무 잘
강소연 carry.
야, 저쪽 아무무 노궁에다가, 갱플 노궁에다가,
끌었어.
오케이, 오케이.
어, 웬만하면 다 노궁이야.
십일, 아, 이거 붙어줘. 십일을 붙어줘. 십일을 붙어줘.
우리 텔 있어서 그냥 천천히 해도 될 듯?
이것만 밀고 우리 바로 용 갈 거야. 여기 있을 수도 있어.
어, 거기서 낚시해볼래? 이런 데서.
언니 red 먹어?
어!
야, 저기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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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야, 이거, 이거, 이거.
Dive, dive, dive. 가자.
여기 우리 걸렸다, 일단.
괜찮아, 괜찮아.
캐틀만 죽이자, 이거.
캐틀 죽이면 돼.
룰루도 있어, 룰루도 있어.
오케이.
네, 나 가는 중. 아, 이거 dive 힘들지도, 그러면.
이거, 이거 dive 힘들어?
타워, 타워, 타워 깨봐, 타워 깨봐.
오케이.
타워 깨봐.
아무무 봐도 돼.
아.
오케이. Nice, 이제가, 이제가, 이제가 캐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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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틀.
Nice.
Nice, nice.
오케이. 내가 캐 타워 깰게, 타워 깰게. 잠시만.
아, 야, 이거 망했다.
나 죽음, 나 죽음, 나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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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 야, 버릴게,
die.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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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버릴게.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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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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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이거 타워부터 부수고
아이고.
응.
했으면은 더 그거 됐는데, 타워한테 너무 맞아.
아, 하필 타워가 나네?
아, 괜찮아. 사, 삼, 이, 삼, 이,
괜찮아, 괜찮아? 어? 삼 대 삼 교환이야.
일.
일.
뭔데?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그거 왜 초센 거야?
빼면 돼, 그거.
아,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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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아니, 아니, 도망가라고, 도망가라고.
<laughs> 저 뭔데?
도망가라고, 도망가라고.
<laughs> 뭐 있는 줄.
도망가라고. 이거, 이거 갈래?
가도 돼.
어, 나이스, 좋다.
룰루 자르면은 나이스임.
응.
나이스.
룰루 자르자, 룰루.
궁만 잘, 궁만 빼도 돼.
느려졌어, 느려졌어.
오케이, 궁만 뺐다, 궁만
오케이, 궁만
이 정도면 됨, 이
뺐다.
뺐다, 나이스.
정도면 됨.
아.
나도 궁이 없네. 진짜.
이거 바론 치실? 아니다.
지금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야, 이거
하지마.
미드,
없는데 싸먹을까?
그냥 용 시간
미드 싸움
돌래,
기다리면 되잖아.
보자.
싸먹을까?
미드
싸먹어, 싸먹어.
돌래, 돌자, 돌자, 돌자.
싸움 보자.
돌자, 돌자, 싸먹자.
아, 아, 잠깐만. 나 이거 뒤에 있어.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앞라인부터 봐봐.
응.
캐틀은 잡았어.
나이스. 앞라인부터 봐, 앞라인부터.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끝내자, 끝내자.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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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낼 수 있음. 갱플밖에 없어. 여기 뒤에
어, 이거, 이거 봐줘, 봐줘.
어, 갱플, 갱플
갱플.
내가 가줄게, 가줄게, 가줄게,
정글
존나 세다.
가줄게.
보자, 정글 보자.
갱플 잡으면 게임 끝이야.
아, 나 계속 따라갈게.
갱플 노플.
응?
갱플 노플이야.
거의 나머지는 밀어도 되고.
아, 미는 중,
아, 이거
아.
미는 중.
십일호는 밀어. 십일호 트런들은 밀어. 이거 어차피 잡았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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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어, 끝났어.
게임 끝내자.
끝났어. 다 밀면 돼, 다 밀면 돼.
끝났다, 끝났다.
Good.
후.
샤샤.
나이스.
좋았다, 우리.
Good.
가라.
이거 어떻게? 이거 룰루밖에 안 나와.
따란.
응.
응, 그냥 밀자.
오케이.
오른쪽부터.
어,
그냥 밀어.
이거 룰루 나온 거 룰루한테 어그로 끌리지 말고 그냥 밀어.
타워만 좀 많이 두드리자.
어.
타워만 쳐, 타워만 쳐. 타워만 쳐, 타워만 쳐.
소스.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좋았어. 아, 우리 팀 다 잘했다.
후.
예지가 오더가 진짜 좋았다.
어, 예지오도 미쳤다, 그냥.
아, 사랑해.
와.
잘했어. 다 잘했어.
와, 야, 근데 초반 조합, 초반 전략도 좋았다.
나이스. 아, 근데 블루가
너무 좋았다.
다음 판도 화이팅!
진짜 유리하긴 하자.
다음 판도 화이팅!
아니, 우리, 우리 다음 판
아, 이거 선아가
판 이선이니까
밴 픽 얘기할래?
어, 다음 판 밴 픽
소연이는
바로,
얘기할까? 나 이거
이미
밴 픽 얘기할래?
끌까?
두 번 이긴 거
바로 뺏는 거 너무 좋았다.
어, 오케이, 오케이.
아닌가요?